원재 공격 골대 쪽으로, 골대 쪽으로 다!
파울 아니야, 해.
불 때까지!
아,
빨리 반대, 반대, 반대 비었잖아. 아니, 상호 맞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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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해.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밀지 마. 동아야, 조심해라. 안돼, 발밑에, 발밑에, 그냥 발밑에. 발밑에, 동아, 발밑에. 야, 김인아! 킥 안, 컨트롤 어렵다고 깔아서 주라고 했잖아.
어?
동아야, 애들 다 안 다치게, 동생들. 발밑에, 아니, 줘! 애들 줘! 태용아! 공격이 나, 더 나가, 더! 태용이랑 원재! 더 나가라고, 더 깊게! Good 패스! 잘 봤어. 이런 거 넣어, 이런 거. 강하게 넣어, 강하게 깔아서. 저런 거 사이에 들어가는 거 발밑에 강하게 줘야 돼, 그냥. 상호 연결. 만들어, 만들어, 발밑에. 그렇지. 그렇지. 더 해봐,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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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반대 두 명 빈다. 동아, 지금 나 원터치로 가야 돼.
결정. 아, 킥. 태현이 파울.
아니, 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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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어, 잘했어, 잘했어. 저런 거 깔아서 강하게 하는 거. 동아, 좋았어. 발밑에, 발밑에. Good. 아, 동아야. 동아야. 지금처럼 해봐, 한번. 태용아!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대야지. 이런 거는.
골키야, 골키, 골키, 보내, 골키. 자, 준영이 받아. 앞으로 해봐, 앞으로 해봐.
야! 강호야, 나도 말아보고 싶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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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소유해야 돼. 골키퍼 줘도 돼. 골키퍼 줘도 돼. 안 되면 골키퍼 줘도 되고.
헌율이도 좀 줘.
그렇지. 불 때까지, 불 때까지. 상우야, 만약에 막히잖아. 턴에서 골키퍼 주고 다시 받아도 되고, 골키퍼 연결해도 되고.
드디어 났네.
언제야? 잘했어, 잘했어.
그래.
동아야, 헌율이도 줘.
현열이도 줘.
야, 네가 차고 네가 뛰는 게 어디 성찬이 바보야.
와, 나 너무했다.
발밑에 줘, 발밑에 줘. 발밑에. 그렇지. 다시 만들어. 상우, 상우, 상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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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탄이 있다, 탄이. 탄이. 앞으로.
만들어. 볼 받아야 돼. 동아.
제발.
골킥.
천천히 해, 천천히, 태용아. 태용아, 골대로 가. 태용아.
탄이, 탄이, 반대, 반대. 어. 이상한 짓 하지 마, 이상한 짓. 왜 차 그걸, 멍청아. 왜 차? 왜 차? 태상 나갈래? 어, 태상 나갈래?
들어가, 태용아. 우리 편 잡으면 들어가. 골대로 가야지. 골 넣을 거 아니야. 뭘 주면은.
앞으로, 찬이 앞으로, 앞으로. 간다, 간다, 간다.
끝까지 해줘야 돼. 언제? 언제 좋다.
좋아, 태웅이 좋아. 자신있게. 태웅아, 자신감 가지고 해.
건우 여기, 건우 여기. 오케이, 앞으로. 죽어. 선이 뛰어야지, 앞으로. 좋아, 선이.
빨리 나가, 빨리 나가. 태웅이, 태웅이, 태웅이 빨리 나가. 반대. 태웅이 반대. 태웅아, 태웅이, 태웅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니, 동아야, 할 거 해가면서 그냥 하라고.
자, 서현이 자, 코너킥.
할 수 있겠냐?
네.
선이 나와, 선이 나와, 선이 나와. 나와, 빨리.
언제야? 언제, 언제, 언제? 시우야, 알지?
네? 네?
어.
아니.
물 좀, 물 좀 마셔. 태웅이 골대, 태웅이 골대로! 들어가, 상우 들어가, 상우 들어가!
헤딩. 어, 골킥.
드디어 헤딩.
물 한잔 마셔. 물 한잔 마시라고. 앉아있어. 앉아있어, 쉬어.
자, 여기, 야. 건우야, 선이 강하게.
진짜 헤딩으로 넣고 싶었었는데.
반대, 동아야, 반대 거 수비! 태웅이, 태웅, 태웅, 김이라, 태웅!
이거 해봐. 골킥.
태웅아! 말을 해줘야 돼, 말을.
저 들어갈래요.
현율아! 현율이 잠깐 쉬자. 현율이. 물, 물, 물 한잔 마셔. 주고 받아. 태웅아, 준비해! 태웅이 준비해!
찬이라, 찬이 한번 쉬자, 일로 와. 자, 이제 뛰어가. 지민이 한번 쉬자, 일로 와. 지민이 한번 쉬자, 일로 와. 자, 찬이 한번 쉬자, 나와봐. 기다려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찬이 한번 쉬자. 야, 누구냐? 찬이 한번 쉬고, 서현이 좀 쉬고. 대건 빨리 여기 앉아. 야, 김태원, 박민호 수비.
상우!
대기, 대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현질 들어가. 현질 들어가. 물 한잔 마셔, 상우야.
뛰어, 뛰어, 민지 뛰어. 아, 들어가, 너야, 들어가. 좋아, 좋아. 이겨내. 가. 잡아, 손으로 잡아. 그렇지.
태영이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네가 해봐. 자신있게. 들어가, 골대로 가. 그렇지. 태용아 자신있게. 수비, 수비 아무나 혼자다. 수비 혼자다. 수비 내려가줘야 동아야. 수비 내려가줘야 될 거 아니야. 동아 나와. 동아 나와. 상우 들어가. 수비로. 동아야 나가, 나가, 나가.
와, 나가!
그래, 나가. 나가, 동아 나가고 상우 들어가, 수비로. 상우야 수비로 들어가줘.
야, 수비에 아무도 없어.
상우야 수비해줘 빨리. 동아 물 한 잔 마시고.
빨리 뒤로 뛰어, 여기.
감독님 마지막 경기죠. 한 경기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혜민이 직전이어가지고.
태용아 들어가. 태용아 나가. 태용이 나가. 태용이 나가. 태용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더.
형님 어땠냐? 지금 잘했어.
태용이가 차봐. 태용이. 태용이가 차봐. 프리킥이잖아, 프리킥.
페널티킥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한 번에 차면 안 돼. 한 번 간접 프리킥 알아?
태용아, 태용아, 태용아. 아니 태용이, 태용아, 태용, 아니 시우야, 태용이한테 그냥 골대로 차라 그래. 막 맞고 들어가더라도 그냥 차라 그래. 괜찮으니까. 아니 태용아 차라고.
우와!
오케이, 저기서 파울 아니야. 볼 줘. 볼 줘, 볼.
형 진짜 잘했어요? 마지막 경기예요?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마지막 경기예요?
응? 아니, 한 경기 더 할 것 같은데? 일곱 시다, 이제.
일곱 시요?
집중, 집중!
두 시간 정도 했네요.
내려와야 돼! 현율이 내려와야 돼!
아니지, 한 시간. 야, 뭐해!
언제 집중! 언제 집중! 아니야! 집중 사람!
근데 피나요.
불 때까지, 불 때까지! 상호, 들어가, 들어가, 더 들어가!
야, 어떤 애가 제 발에 찼거든요? 야, 살짝 그 밀었다고? 근데 걔가 더 아파. 한 게임 더 할 것 같아! 어, 가자! 어, 아깝다. 태웅아, 낼 수 있어!
태웅이 바짝, 태웅이 바짝! 현율이 뛰어줘야 돼, 수비까지!
태훈이 막아, 태훈이!
태훈이다. <laughs> 시우 받아, 시우 받아!
감독님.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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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
근데 은하에서 축구하면 태훈이 나올까요?
안 나오지.
어, 기어, 기어다녀.
아니, 그게 너 멀잖아. 집이 멀.
아니, 일요일날에 끝나고 오잖아요.
십오 분 되면 얘기해줘.
형이 매일 써가지고.
그냥 놀고 있을 때 조심히 놀아.
빨리 내려가, 시우야! 수비 내려가!
오늘 현율이 맞죠, 현율이.
응.
현율이 오늘 두 골 넣었네요.
다섯 명 다 들어가세요. 빨리 알아서 뛰어 빨리. 민지 나와, 민지 나와. 알아서 그냥 다 알아서. 근데 수비 열심히 해야 돼, 수비 공격.
야, 야, 짜증내, 야, 짜증내지 말고 할 거 하면 돼. 언제? 언제야? 만들어봐, 한번. 동호야, 저거 볼 하나 갖다 줘. 골대 뒤에. 저거, 저 볼 하나 갖다 줘. 골대 뒤에 놔줘. 태웅아! 골대로 들어가! 시우야! 아, 언제한테 받아! 시우야! 받아서 해! 받아서 해! 짧은 거. 짧은 거 받아서 해! 언제? 시우! 시우 지금! 만들어줘! 지금! 치고 들어가, 지금! 우리, 우리 골 먹었어?
어? 아니요?
골 먹었어?
한 골도 안 먹.
먹었어?
의외로 저는 진짜 잘하고 있어요.
의외로가 아니라 너네 잘해.
어, 전화 온다. 이게요?
상훈아. 잠깐만.
자, 한번 찍고 있을까요?
어?
저 찍고 있을게요.
따라가야겠다. 공이 가운데 있어. 아, 네, 어머니. 네네. 어, 아직 안 끝나서 한 일곱 시 조금 넘어서 한 게임 정도 더 할 것 같아가지고요. 한 여덟 시 정도 되지 않을까요? 여덟 시? 여덟 시 정도. 응. 여덟 시 정도. 왜요? 뭐 있어요?
근데
아, 지금 경기 중이어가지고 일단 출발할 때 한 번 더 연락드릴게요. 네, 네.
왜요?
언제쯤이야? 이거 너 받아, 시우야 받아서 해. 받아서 만들어봐. 시우 받, 받아. 시우 받아. 해봐. 드리블 해야 돼. 드리블로 풀어야 돼.
아마 내일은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은.
음. 어, 왜 이렇게 힘세?
네?
왜 이렇게 힘세?
약하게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왜 이렇게 힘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태용이 자신 있게 해야 돼. 태용아, 골대로! 태용아, 골대로 가! 빨리! 빨리 가! 아, 집중해야 돼. 현열이랑! 언제도!
야! 고, 야, 지금이다!
그렇지. 아, 규미 잘했다. 규미 잘했어. 규미 잘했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태용아! 집중해야지. 한 번에 나오는 거 예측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요, 바로!
오케이.
바로, 바로! 저 들어가요?